안녕하세요. 고용노동부 전주고용센터에서 일자리 방송을 담당하고 있는 백소영입니다. 이번 주도 활기차게 주간 일자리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업체로는 주식회사 아시아입니다. 전북 완주군 봉동읍에 있으며 메쉬 펜스 등 설치용 금속재 울타리 제조를 하는 구조용 금속 판제품 및 공작물 제조업체입니다. 금속 가공기계 조작원 한 명을 모집하며 하는 일은 기계 설비 조작, 유지, 보수 등을 합니다. 학력과 경력은 무관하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이백만 원 이상이며 복리후생으로는 기숙사, 차량 유지비, 장기근속 포상 등이 있습니다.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은 유월 삼십일까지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워크넷을 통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업체로는 대륜산업 주식회사입니다. 전북 완주군 봉동읍에 있으며 프레스 십오 기, 씨엔씨 등 설비를 갖춘 산업용 송풍기 및 배기장치 제조업체입니다. 지게차 운전원 한 명을 모집하며 하는 일은 삼 점 오 톤 이하 지게차 상하차, 재고관리 등을 합니다. 학력은 고졸 이상이고 경력은 무관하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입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오백만 원 이상 삼천칠백만 원 이하이며 복리후생으로는 기숙사, 일식 식사 제공이 있습니다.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은 칠월 이십이일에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워크넷 또는 이메일을 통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업체로는 주식회사 삼우냉동입니다. 전주시 덕진구 팔복동에 있으며 아이스크림 및 빙과 제조를 하는 기타 식품 제조업체입니다. 과자와 빵 등 제조기계 조작원 세 명을 모집하며 하는 일은 씨아이피 작업, 기계 조작 등을 합니다. 학력과 경력은 무관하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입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일만 오백팔십 원 이상 이백삼십만 원 이하이며 복리후생으로는 명절 상여금, 일식 식사 제공이 있습니다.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은 유월 삼십일까지 이력서를 워크넷을 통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업체로는 주식회사 쓰리축코리아입니다. 전북 완주군 봉동읍에 있으며 쓰리축 제작 수리, wing body 제작 수리 등을 하는 강관 제조업체입니다.
자재 구매 물류사무원 한 명을 모집하며 하는 일은 자재 조달 및 협력업체 관리, 자재 및 창고 관리를 합니다. 학력은 무관하고 경력은 일 년 이상이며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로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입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십만 원 이상이며 복리후생으로는 기숙사, 일식 식사 제공이 있습니다. 입사를 희망하시는 분은 유월 삼십일까지 이력서, 자기소개서를 워크넷을 통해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채용 정보를 안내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